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오늘은 누진다초점 안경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죠? 이 누진다초점 안경에 성공한 사례도 많지만 실패하는 사례 네 가지가 있어서 그것을 안내드리기 위한 시간입니다. 어느 날부터 가까이에서 바라보는 이런 스마트폰, 스마트폰에 문자, 카톡, 메일이 오게 되면 이렇게 쉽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팔을 쭉 펴고 눈을 이렇게 이렇게 어렵게 바라보게 되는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물건 구입을 하고 아니면 식사를 하고 우리가 받게 되는 이런 영수증 있죠? 약국 가도 영수증 받는데요. 병원에서도 받고요. 이런 영수증을 봤더니 개수와 수량, 가격 이런 것들이 잘 안 보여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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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게 되거나 또 이렇게 팔을 쭉 펴고 보게 되는, 혹시 이런 경험이 혹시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나에게도 노안이라는 게 찾아왔나 보다 라고 생각이 될 수 있어요. 이 노안은 가까이를 오랜 시간 바라보게 되거나 아니면 눈의 근력이 떨어져서 가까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어려워지는 시력인데요. 안경 렌즈 중에 가까이와 멀리를 쉽게 하나로 볼 수 있는 안경 렌즈, 누진 다초점 렌즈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의 안경으로 넣어서 가까이도 보고 멀리도 보고를 할 수 있는데요. 나의 시력의 불편을 개선하고자 만들었던 이 안경, 다초점 안경이 어떻게 하면 또 잘 보이고 어떻게 하면 뭔가 좀 어지럽고 어떻게 보면 잘 보이다가 어딘 또 흐려 보이는 이런 불편 때문에 심지어는 계단에서 뭐 굴렀다는 얘기도 있고 발을 헛돼서 넘어진다는 얘기도 있는데, 왜 이런 불편이 생기고 이것을 개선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것을 알려드린 시간을 현직 안경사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서 어, 시력 개선, 시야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그 불편 첫 번째, 첫 번째는 안경을, 도수인 안경을 제작하게 될 때, 어, 노안이 있기 때문에 도수가 들어갑니다. 제작하게 될 때 중요한 것은 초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아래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여기, 어, 사람 얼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눈, 아이고, 눈 잘못 그렸네요. 눈, 코, 입, 귀를 그렸어요. 네, 사람입니다. 사람의 눈동자가 있죠. 눈동자가 요렇게, 아, 홍채와 동공인데, 아, 큰 동공을 그렸네요, 제가. 네, 사람입니다. 예, 잘 봐주세요. 이 사람의 얼굴 가운데는 어, 이쯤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했을 때 여기 가운데서부터 오른쪽, 왼쪽 눈 초점 간격이 얼마나 되는지와 각각 어느 정도의 거리가 되어 있는지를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 초점 높이도 체크해야 되는데요. 왜 이것을 체크하냐는 좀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요. 체크하는 방법에는 이렇게 밀리미터 눈금자를 통해서 눈에서부터 얼굴 한가운데까지 또 이렇게 재는 방법도 있고, 전체를 재고 또 한쪽씩 재는 방법도 있고요. 어, 저희는 이렇게 디지털 기기를 사용해서 얼굴 한가운데서부터 오른쪽까지 왼쪽까지 초점 간격을 잽니다. 여기 보시면은 왜 재냐면 이 육십이라는 숫자가 오른쪽 왼쪽 사이 간격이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왼쪽 눈 초점 간격이 먼 경우도 있고, 이렇게 양쪽 거리가 똑같은 경우도 있고, 오른쪽은 간격이 멀고 왼쪽은 가까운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런 경우 때문에 안경을 제작하였을 때 안경 초점과 눈 초점이 같지 않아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초점이 맞아진 경우에 시야 범위는 맑고 깨끗하게 나오겠지만은 이쪽은 흐릿하고 선명도가 떨어지는 시야가 나오기 마련이니까요. 그래서 눈 초점 간격과 이 높이도 양쪽이 같은지를 꼭 확인하여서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어, 이 눈 초점이 도수 검사가 끝났다고 가정하에 저희가 말씀드린 건데요. 도수 검사 끝났다 하더라도 같은 지점을 먼 거리든 가까운 데든 바라보게 될 때 눈 초점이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건지 같지 않은지, 가까이에 물체의 글씨를 본다 하더라도 같은 지점을 바라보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잘 모아지지 않는지 또는 다른 지점을 보는 건지 어떤지를 체크를 꼭 하는 것이 좋습니다. 누진 다초점 안경이라는 것은 하나의 안경으로 먼 거리도 보고 중간도 보고 가까이도 바라볼 수 있는 안경 렌즈를 하나의 안경에다가 넣어서 사용하는 건데요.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기준, 가정은 가까이 보고 멀리 바라보는 눈 초점의 방향, 그 시선의 방향을 맞추어서 안경 렌즈를 제작하기 때문에 도수 검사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당연히 눈 초점 방향이 같은지 같지 않은지를 체크해줘야 이렇게 봐도, 아래로 봐도, 영수증을 책을 봐도, 멀리 봐도, 스마트폰을 봐도, 멀리 봐도 수월하게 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미 만들어진 안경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수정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해요. 그래서 오랫동안 썼던 안경이 있었다면 새로 안경 제작하게 될 때, 새로 시력검사에서 맞추게 될 때 꼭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잘 맞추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안경에 어, 도수를 맞췄을 때 흘러내림이 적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가, 일단은 가벼워야 됩니다. 가벼우면서 이 착용자의 얼굴형에 잘 맞게 안경 피팅이 중요합니다. 가까이와 멀리를 수월하게 바라볼 수 있는 이 다초점 안경, 이것은 항상 이 눈에서부터 안경까지 간격 또는 높이, 그리고 눈 초점과 안경 초점이 항상 잘 맞아야 수월하게 잘 보인다라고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안경이 너무 헐거워서 흘러내린다거나 아니면은 어, 한쪽 귓바퀴가 맞지 않아서 한쪽 이렇게 들린다거나 또는 흘러내리면서 자꾸 위치 초점이 맞아지지 않게 된다면 아무리 좋은 브랜드의 안경을 썼다 하더라도 초점이 잘 안 맞아서 흐려지는 불편, 또 안경 쓰고 이렇게 눈을 또 막 찡그리게 되는 불편이 또 발생됩니다. 눈의 피로를 줄여야 장기간으로 보게 됐을 때 시력 변화도 줄이고 눈도 덜 피곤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네 번째는 고객님이 해주셔야 될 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시각적으로 봤을 때 안경 렌즈의 아래 부분은 가까이를, 앞으로는 먼 거리를 볼 수 있도록 안경 렌즈 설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까이를 바라보게 될 때는 고개를 내리고, 멀리 바라볼 때는 고개를 올리고, 가까이, 멀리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가까이도 보고 멀리도 보고 가까이도 보고 멀리도 보고, 눈의 사용을 가까이 멀리를 넓게 눈을 사용하면서 눈의 근력에도 도움이 되고 시야 확보도 넓게 쓰면서 안경 아래쪽으로는 가까이, 스마트폰도 가까이, 먼 거리는 멀리, 운전, 티비 이야기, 산책, 가까이 스마트폰, 노트북, 태블릿 피씨, 책글씨 수월하게 볼 수 있도록 되는 거죠. 이렇게 고개를 움직이지 않고 본다면 이 목, 어깨에 오는 스트레스마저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오늘, 어, 누진다초점 안경에 네 가지만 보완한다면 수월하게 가까이 멀리를 볼 수 있는 방법, 이 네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렸는데요. 우리의 시력은 소중하기 때문에 도수 초점이 잘 맞는 안경으로 시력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환경에 맞는 시력 보호 기능, 자외선 차단이나 블루 라이트 차단, 또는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이라면 근적외선 차단, 그리고 눈부심을 줄여주는 변색 기능, 그리고 이 시력 때문에 머리가 어지러움이 많다면 뇌과학 설계가 들어가는 안경 렌즈도 나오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앙담, 안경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시력 보호, 그리고 눈 찡그리지 않고 맑게 볼 수 있는 시야 개선을 해 나가시면서 생활까지도 개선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력관리 도우미 안경 멘토가 오늘은 누진다초점 안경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